안녕하세요. 쿠키쿠라 TV의 쿠키입니다. 왜 자꾸 쿠라만 안 나오는, 왜 안 나오냐면, 쿠라는 이모네 집에 갔습니다. 이모네 집에 갔는데, 제가 요즘에 공룡이 엄청 좋아서 맨날 공룡 이렇게 공룡을 세상에 누가 더 공룡 이게 그리고 공룡 그림도 있으니까 공룡을 좋아해서 레고로 공룡을 만들고 있는데 레고랑 살짝 비슷한 걸로 이렇게 그리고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 브라키오사우루스가 이제 깨끗 죽은 그런 무덤을 만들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만들었어요. 이제 그 오징어 게임을 여러분 보면 안 되는데 한 8살도 보면 1학년 보면 돼. 2학년은 살짝 제가 좀 반 2학년인데 제가 살짝 봤거든요. 근데 오징어 게임 죽으면 이제 내 상자에 사람이 넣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거를 검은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할 때 뭐 눌러야 될까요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까지. 저 애기라고 무시하지 마세요. 저 댓글 달아주세요. 하트 뿅뿅 따고! 일단 먼저 브라키오사우루스를 그렸습니다. 브라키오사우루스, 안킬로사우루스도 안킬로사우루스 좋아하지만 좋아하는데 제가 공룡에서 제가 좋아하는 공룡이 있습니다. 여러분 맞춰보세요. 일단 힌트 해주면 안킬로사우루스랑 그 다음에 브라키오사우루스랑 그 다음에 뭐더라? 그 트리케라톱스, 그 셋 중에서 뭐 좋아하게요? 첫 번째 안킬로사우루스, 두 번째 트리케라톱스요. 세 번째는 브라키오사우루스입니다. 맞춰보세요. 10, 9, 8, 7, 6. 천천히 줄게요. 그럼 다시 해주기 바랍니다. 다시 할게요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0, 땡. 정답은 안킬러 한 사람 없죠? 안킬러 한 사람은 저요 하면서 나가주세요. 안킬사는 B 아닙니다. 자, 이제 트리케라톱스. 트리케라톱스. 잠깐만, 이거 왜 이렇게 안 되냐? 트리케라톱스와 브라키오사우루스 남았죠? 잠깐만 이거. 트리케라톱스 나가주세요. 트리케라톱스 나가주세요. 그럼 답은 브라키오사우루스입니다. 두 번째로, 두 번, 아, 손 아파. 안키로스 제가, 아, 뭐란다. 그, 뭐지? 브라키오사우루스 왜 좋아하냐면, 육식동물이, 아니, 육식동물인데 초식동물이니까 사랑합니다. 아, 그따 여러분들 왜 자꾸 저를 무시해요? 이거 진짜 안 된다. 아, <laughs> 하겠어. 어떡해. 아싸. 저번에 우리 아파트에 불이 난 적이 있거든요. 근데 다 탔어요. 다 타서 지금 없는가 있는가 또 모르겠지만 없는 것 같아요. 불이 탔어요. 저희 학교 갔을 때 안내 문자로 한 땡땡 아파트에 불이 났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안내 문자에 떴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그게 안내 문자가 안 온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는 오빠를 만났는데 같이 올라갔거든요. 같이 라인이 아니라 아파트에 사니까 같이 갔는데, 아차, 같이 갔는데 얘 옆에 딱 보니까 소방차가 몇 대나 있는지 네 대가 있는 거예요. 와, 진짜 네 대가 있어서 저 이게 문제가. 잠깐만, 이거 다 보자. 네 대가 있는 거야, 저 진짜. 와. 빨리 집으로 달려갔죠. 빨리 집으로 달려갔는데 이 창밖을 보니까 진짜 진짜 아 진짜 아우씨, 이거 왜 이렇게 잘 먹었다. 없어요. 다 먹었어요. 빨리 빨리 스트로베리. 여러분, 제가 얼마 전에 겪은 일인데 횡단보도에서 횡단보도에서 이거 7세 때는 보면 안 되는 건데 횡단보도에서 제가 이제 거기 제가 엄마가 어디 좀 갈 때 제가 걸어 올라가야 되거든요. 살짝 뭐 시장에 간다든지 뭐 이런 데 일단 가는데 제가 횡단보를 지났는데 그때 살짝 비 오는 날이었어요. 아우씨, 왜 안 빠지? 됐다? 횡단보에서 제가 건너는데 개구리 한 마리가, 개구리 두 마리가 여기 등에 눈이 달려있는 거예요. 진짜 엄청 징그러워서 뛰어나왔는데 와 진짜 그 생각이 아직도 상상만 해도 아, 나 진짜 정신도 못 차려요. 와, 진짜 제가 오랜만에 소리를 질러가지고 사람들이 야, 저쪽에 뭐 무슨 일 생겼나 해서 왔더니 아줌마들도 도망가고 아저씨들 도망가서 진짜 이상한 또 일이 났네요. 짜잔. 아, 뚜리 없는 세상. 산사리까 싫어 싫어. 십자가. 아, 시원한 미인. 이나이나 보내가 잠깐만 이카이마. 이나이나 아이마 잠깐만 이카이마. 이나이나 보내가 잠깐만 이카이마. 어스유키야 I love. 제가 노래를 한번 좀 드렸는데 이게 살짝 이상하면 댓글에 달아주고 살짝 괜찮으면 구독 잘 눌러주세요. 한번 노래를 가부 시작. 수유키야 love me help me you will never me never me never me share me I me you are never me never me never me we are privacy privacy we are never we 아, 어때요? 좀 100점, 10, 100점 만점에 저는 한 85점 줄게요. 뭔가 뭐 팍팍 아 we are vibesina 이런 느낌 안에서 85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기가 자신에게 85 줬다. 야, 내가 먹을까? 응? 어, 뭐야, 떨어졌다. 이게 안 빼져가지고. 됐다? 여러분, 제가 다 만들어봤어요. 하나, 둘, 셋. 짜잔, 이게 끝이에요. <laughs> 는 뻥이야. 사실 미안해. 십자가를 붙이면 이제 브라키오사우루스가 돌아가셨습니다. 이거 빼는 것도 힘들긴. 얘 잘 안 부서져. 아, 레고 같으면 잘 부서질 건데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구독, 좋아요 꼭꼭. 안녕.